네, 풍운을 여는 춤의 여들의 오늘 첫 공연 무사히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 여기까지인데요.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팔일은 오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화요일에 공연되고요. 또 새롭게 선사하는 공연이 있습니다. 오월에 명무, 명장무전이 오월 십육일 날 올리고요. 한국무용협회에서 어, 선정한 명장무를 선보이고요. 그리고 아프리카 어, 공연단도 함께하는 화동 공연이 오월 이십육일 있습니다. 이제 오늘 무대에서 춤을 어, 다양한 어, 빛깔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어, 무용가들을 한 분 한 분 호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인사 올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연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춘행전을 춤춰준 이미주님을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젊은 춤꾼 살풀이 춤을 춤춰준 이우선 씨입니다. 통영 비방잎 춤을 춤춰준 민성희님입니다. 태평무를 춤춰준 이현숙님입니다. 네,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학생들 승무를 춤춰준 서울교방의 진현실님입니다. 교방 살풀이 춤을 춤춰준 엄선미 씨가 인사 올립니다. 네, 제일 회 팔일의 출연자라 그러온요, 한량무의 김호동 씨가 인사 올립니다. 마지막 벚구춤을 춤춰준 구미시립무용단의 박수은 씨가 인사 올립니다. 네, 봄꽃보다 화사한 여덟 명의 춤꾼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오십시오.
차세대 전통 춤꾼들을 격려하는 무대 팔일 오늘 여기까지고요. 이분들은 로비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주자 여러분께도 박수 한번 다시 주십시오. 늦은 밤길 안녕히 돌아가십시오.